잠깐만. 아, 겁나 뛰어. 야, 잠깐만! 잠깐만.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나쁜 자식아. 죽어라! 야! 튀어. 나 죽었어. 괜찮아. 영웅은 죽지 않아요. 얘야, 너 일로 와봐, 이 새끼야. 어디 바지장력이 없지. 씨발 새끼야. 여기 밑에 너무 안전해서 좀 재미가 없네. 야, 우리 팀이 다 침략했어. 가자, 가자, 똑같. 씨발로 막 개새끼야. 뭘 춤춰, 이 새끼야. 나 죽었네. 야, 사방팔방이 다 적이야. 사방팔방이 다 적이거든요. 아이씨. 안녕하세요, 노블TV입니다. 이거 오프닝이었음. 제 오프닝이요. 지금 말없이 오프닝이었어요. 오, 씨, 떨어져. 노블TV입니다. 이게 전쟁은 아닌데 이거 건 어레나라는 로블록스 게임. 아이씨, 아, 달리미소 이동. 나 사각지대. 야, S. 떨어진 이거로 그냥 대가리 샷 하면 되거든요. 밑으로 갈 수 있네. 18. 야, 도망쳐. 아, 존나 튀어. 아, 너 뭐야, 꺼져, 이 씨발 새끼야. 개새끼야. 나 가야 돼. 야, 우리 집 가야 된다고. 죽여버려, 그냥. 아, 나 못하겠어. 내가 미안. 어? 내가 나한테 죽었는데? 뭐야? 뭐야, 내가 왜 나한테 죽어? 뭔가 이상하다? 가도 될 것 같거든요? 저 그냥 저 INFP입니다. 평소 게임할 때는 이렇게 멘트 안 쳐요. 멘트 치니까 존나 어렵네, 이거. 씨발. 아, 잠깐, 나 자살한다! 안 돼, 나 자살하기 싫어, 난. 안 돼, 나 자살하기 싫어. 벌써 좀. 좋아.
뭐까지 따서 DME도 만들어버린다, 개새끼. 어딨어, 이 새끼? 야, 정정당당하게 싸우자. 자식아! 나와! 그래, 그렇게 정정당당하게 나오면 되겠지! 내가 죽었어. 아, 이렇게! 여러 명이서 덤비면 어떡해요? 한 명씩 천천히 덤비라고. 원래 사람들은 집단으로 공격하건, 씨발. 아, 나 자살할 것 같... 꺼져. 아, 나 집에 가야 된단 말이야. 왜 내가 나한테 죽냐고, 도대체. 야, 미친, 나 자살하는데 계속. 나 뭐하는 놈이야, 이거? 야, 사칭이야, 이거? 똑같은 아이디야? 어이, 씨발. 오, 씨발 새끼, 개새끼. 아, 씨발. 아, 씨발, 개새끼! 씨발! 내가 볼 때 이거. 아우, 씨발, 개새끼야. 병신아. 병신 새끼야, 둘이서 덤비면? 병신아 좀 많네. 병신 새끼가 좀 많네요. 씨발. 씨발, 병신이 지랄하네, 개새끼야. 씨발이나. 그런다고 내가 죽을 줄 알아? 체력 회복하시고. 좀 많이 회복했죠? 아이, 씨발. 으아! 그 오프는 뭐야? 개뛰어. 씨발 새끼야, 개새끼야. 나 총알 별로 없어요. 아직 존나 뛰어, 개새끼야, 씨발놈아. 아, 네, 잠깐만, 잠깐만요, 얘들. 아, 잠깐, 얘들 너무 무서운데? 아, 잠깐 살려주세요. 얘, 저거 적수 뭔데? 아, 누가 이 개새끼들. 아, 잠깐만, 저기 너무 많아. 그냥 스프레이드 뿌리. 아! 안녕하세요, 러블TV입니다. 방금 이상 안 먹을 것 같은데 제 착각인가요? 갈게요. 응. 야, 적들 개 많은데? 야, 잠깐, 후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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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진! 야, 적 존나 많아. 아, 사방팔방이 다 뚫려있는 맵이라서 그렇게 느껴지는 건가?
아이씨. 아, 이거 좀. 그래도 저는 상남자에서 안 좁니다. 진짜 안 좋았어요. 안 무서워해요. 오야, 적도 왜 이렇게 많아? 오야, 적도 많아. 야, 튀어! 야, 튀어! 야, 튀어! 야, 튀어! 저 진짜 안 좋았어요. 저 진짜 안 좋았다고요. 어휴, 저 진짜 안 좋았어요. 아직 안 좋았어요. 이딴 걸 왜 좋아요? 별로 무섭지도 않은 게임도 아닌 그냥 잼민이들 하는 게임이. 응? 왜 죽는데? 왜 내가 다 죽는데? 뭔가 좀 이 게임 뭔가 정상적이지 않아. 아이, 참. 아, 떨어져 죽었네. 적 3명. 핵폭탄 아니냐? 핵폭탄이다! 숨어! 핵폭탄인데는 귀를 막고. 핵폭탄이다! 오케이, 시끄러워. 왜 이렇게 떨이 없냐지? 이렇게 가야지 얘들이 살짝 당황해요. 저 새끼 뭐 저러지? 미친 새끼인가? 미친 새끼인가? 그래요, 얘네들. 겁이 없어야 돼요. 겁 없이 그냥 막 달려들어야 돼요, 황소처럼. 미친 새끼처럼, 존나 많은데? 미안. 그냥 달려줘야 돼, 이 상태로. 응?
핵폭탄 안 떨어졌네? 사이렌 소리 같은 거 나길래 나 그거 핵폭탄 떨어지는 줄 알았지. 여기서 핵폭탄 있거든요? 오늘 돈 많이 벌었다. 여기 되게 좋지, 상자. 상자 내가 가장 캐리를 잘하는 곳이죠? 네, 특히 도덕. 왜? 어이, 씨발. 일단 내가 1등이거든? 어이, 씨발. 내가 나한테 죽겠네. 개새끼야? 스나이퍼 갑시다. 우리의 엄청난 스나이퍼. 야, 나 아무것도 두렵지가 않아. 근데 적군 새끼들이 어디 있는지 안 보여. 아이씨. 적군 새끼니? 너 그러면 못 맞출 거라고 생각. 이 새끼야, 이 씨발놈 새끼. 이 새끼 지랄하네. 지랄하는데 일단. 너 날 궁금해서 되고 있잖아. 여기 있으면 대가리 맞는다. 앞에 있네 또. 야, 내가 너무, 너무 대놓고 있었나. 적군들 존내 안 보여. 존내 안 보여, 솔직히. 아, 적군들이 워낙에 미친 짓을 해가지고. 이거 이 개새끼. 이거 이 개새끼야. 이거. 야, 그냥 이거 돌고 같아, 이거. 내가 볼 땐 이거 아닌 것 같아. 사방팔방에 다 적군이야. 괜찮아. 몰려있을 때 쓰는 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!